창세기 일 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절까지 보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을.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읽었는데 그냥 우리 눈으로 볼 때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예. 그냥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구나, 그것만 보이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구절 속에 아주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그리고 목요일 제가 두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나 정말 이 사람하고 피하고 싶어요. 이 사람 만나기만 하면 자꾸 싸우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 교회 멤버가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사람 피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사님 같으면 이런 경우 어떻게 처리할 수 있습니까? 또 다른 분이요. 어제 한 열 시경에 또 저에게 전화를 주셨는데, 목사님, 그 중국 학생 두 사람이 제 수업을 듣는데 시험 칠 때만 되면 아프다고 꾀병을 부리고 안 나옵니다. 내가 볼 때는 꾀병입니다. 그리고 숙제도 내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우리 중국 학생 두 사람이 이렇게 애를 먹이는데 이게 어떻게 다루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어떻게 답을 했다고 생각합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에요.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나타냅니다. 성령, 성령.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 운행하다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 풀립니다. 여기 운행하다라는 뜻은 아, 그 히브리 글자에 아주 발음을 어, 우리 한국말하면 하가 있고 크 이렇게 이런 것이 있어요. 하, 크 이런데 여기에 나오는 것은 라, 하 이렇게 특이하게 발음하는 그런 단어예요. 이것은 어, 어미새가 어미새가 어린 새를 돌보기 위해서 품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 어미새가 어미새가 우리 새끼새가 곁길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어미새가 이 새끼새를 다 품는 걸 말해요. 그래서 생명을 유지시키도록 만드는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이 원어의 글자의 뜻이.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이냐? 지금 온 세상은 자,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제 창조 역사를 쭉 설명하는 거예요. 일 장, 창세기 일 장 일 절 있고 이제 이 절부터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장면을 보여주는데 온 세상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하면 첫 번째 뭡니까? 혼돈. 땅이 혼돈. 창세기 일 장 지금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게 무슨 뜻입니까? 혼돈, 공허, 흑암. 예, 저는 전화했던 두 사람 이야기죠. 도대체 만나기만 하면 나하고 싸우려고 하니까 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니, 이 두 학생이 그렇게 애를 먹여서 수업 분위기를 완전히 망치는 거예요. Disorder예요, disorder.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품으셨다고 말합니다. 품으셨다고 말해요. 무질서의 상태를 성령 하나님께서 품으셨어요. 그러니까 무질서가 일 장 삼 절부터 이제 빛이 있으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가 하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깜깜한 상태에 있는데 제일 먼저 품으시는 거예요. 품으니까 darkness가 light로 바뀌는 거예요. Disorder가 order로 바뀌는 거예요.
empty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fullness로 바뀌는 거예요. 충만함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셨기 때문에 오늘 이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쳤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이 든 여자 아닙니까? 무질서 속에 사는 여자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막달라 마리아를 품으십니다. 품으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이 성령님의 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요, 내 눈앞에 무질서가 있느냐, 내 눈앞에 깜깜함이 있느냐, 내 현실 속에 정말 empty밖에 없느냐, 성령 하나님의 방법을 쓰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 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누가, 누가복음 칠 장에 동네에서 죄인으로 소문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전부 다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동네에서 죄 많은 여자로 소문, 소문난 그 여자를 품으십니다. 그래서 사함을 받은 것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많이 사함받은 자는 많이 사랑하고 적게 사함받은 자는 적게 사랑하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인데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닮아야 돼요. 성령님 마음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돼요. 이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품는 마음이에요. 품으면 변합니다. 여러분, 바다가 왜 모든 물 가운데서 왕이 되는가 하면 온갖 쓰레기를, 온갖 시냇물을, 온갖 강물을, 흙탕물을 바다가 전부 다 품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가 왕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성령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이 품는 상태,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마음을요, 아, 좀 가지게 해 주십시오. 우리 이 생각 많이 하는데요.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원창희 목사 여러분에게, 그래, 너희들이 예수를 믿는구나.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면 예수의 마음도 함께 들어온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한번 내려보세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참 우리 영의 눈이 어두워서 그런데요. 우리 성경에 참 이런 표현이 나와요. 고린도전서 이 장 자, 십육 절 보세요. 그래서 이 장 십육 절. 이게 지금 구약 이사야 육십사 장의 인용인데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누가 주의 생각을 알아서 주와 말상대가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 다음 보세요. 그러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예수를 믿으면 이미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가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품을 줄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요. 마귀가 그렇게 눈을 가려가지고 예수의 마음이 내 속에 없는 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이 이미 가졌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예수의 마음을 가졌고 너희는 안 가졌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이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품는 마음. 여러분, 베드로가 얼마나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까? 베드로는요, 주님이 품지 않았으면 예수의 일 등 제자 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성격 안 좋고 그렇게 실수가 많고 그렇게 급한 사람인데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를 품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요. 그 얼마나 참 예수님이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속상했겠습니까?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리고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제자들 선동해가지고 몽땅 갈릴리 바닷가에 다시 돌아갔잖아요. 그때 예수님 다시 찾아오시고 다시 예수님 또 예, 베드로 또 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넘어가면 이 베드로가 대사도가 되어서 나타나요. 예수님이 품으시니까 베드로가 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머니들은요, 아버지들은 이 자녀들을 끝없이 끝없이 품어야 합니다. 이 품으면 아들이 변하고 딸이 변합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령님의 이 품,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성령님의 품, 예수님의 품, 이 하나님의 품은요, 그냥 잠깐 품는 게 아니고 끝까지 품는 것을 말해요. 지속적으로 품는 것을 말해요. 고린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아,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속했다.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누가 나누라고 했느냐? 누가 나누라고 했느냐? 품으라고 말합니다. 품으라고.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마음밖에 없기 때문에 품을 줄 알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품을 때 누구를 닮는가 하면 성령님을 닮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마음을 가졌다. 이것은요, 예수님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태도가 무엇입니까? 누구나 만나는 사람을 품는 것입니다. 여러분, 품으면 변합니다. 계속 품으면 진주조개가 계속 품었더니, 모래알을 계속 품었더니 진주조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의 형제들, 여러분의 친구들, 여러분의 자녀가 모래알로서 나타납니까? 계속 품으면 진주 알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계속 품으시면, 계속 품으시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하는가? 내가, 보세요. 하나님 이렇게, 내가 너희를 노년이 되기까지 품을 것이며 머리에 백발이 되기까지 품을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의 말씀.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품으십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닮았다고 한다면, 예수의 자녀라고 한다면, 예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 또한 품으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품으면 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실 우리가 품지 못해서 얼마나 일을 그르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령님께서 혼돈을 품으셨습니다. 그랬더니 무질서가 질서로 바뀌어졌습니다. 엠티 상태인데 품으니까 충만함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온 세상이 다크니스밖에 없었을 때 성령님께서 그 넓은 품으로 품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두운 자리가 빛의 자리로 바뀌어졌습니다. 주여, 막달라 마리아를 품으신 주님 찬송합니다. 동네에서 죄인으로 손가락질을 받았던 여인 품으니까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주여, 이 베드로가 얼마나 사고뭉치였습니까? 주님이 품으셨더니 초대교회의 기초를 이루는 훌륭한 대사도가 되었습니다. 주여, 주여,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잘 품는 자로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